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한궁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요. 오늘 배울 그루핑과 방향 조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한궁은 우리나라 전통놀이인 투호, 그리고 전통 무예인 국궁, 그 다음에 서양 스포츠의 양궁, 그리고 서양 스포츠 중에 다트와도 매우 유사했었죠. 이런 스포츠들의 어떤 특징을 모아서 만든 스포츠라고 우리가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고 쉬운 종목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네, 1장에서는 한궁에 쓰이는 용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봤죠. 그래서 가볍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궁 용구는 한궁핀, 한궁 보드와 받침대, 한궁 거리판, 소모 케이스, 이렇게 네 가지 용구가 있었다는 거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네, 제2장에서는 투구법에 대해서 배웠었죠. 지난 시간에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구 방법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표적, 한궁핀, 눈이 일직선상에 놓인 상태로 조준한다. 우리가 양궁이든 사격이든 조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투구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조준을 여러분들이 생략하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아요. 어차피 팔을 구부려서 던질 건데 구부린 상태에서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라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조준서부터 우리가 일정하게 준비, 투구까지 하는 이 루틴이 만들어져야 어떤 부분이 내가 잘못됐는지에 대한 감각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귀찮더라도 조준서부터 투구까지 연결되는 동작을 연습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투구 시 팔을 스트레칭 하듯이 눈앞에서 뻗는다. 이것도 중요한 내용인데요. 팔을 뻗는 것과 휘두르는 동작은 엄연히 다르거든요. 네, 이 느낌을 여러분들이 잘 못 느끼는, 구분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던질 때마다 옆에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좋고요. 선생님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이게 뻗는 동작인지 휘두르는 동작인지를 잘 구분하면서 그 느낌을 잘 느껴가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궁 경기 파울에서는 기준선을 넘거나 밟는 경우, 공 던지듯이 핀을 던지는 경우, 발 뒤꿈치를 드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죠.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투구 자세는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올바른 쥐기 방법에서 잘못된 쥐기 방법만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했듯이 투구 순서를 잘 지켜서 던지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 조준, 두 번째 준비, 세 번째 시작. 각각의 자세들을 항상 일정하게 할 수 있도록 나만의 루틴, 나만의 자세를 만들면서 연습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3장에서는 한궁 경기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네, 그래서 경기 방법으로는 오른손으로 5번, 왼손으로 5번, 양손 합 총 10번을 던져서 높은 점수로 승부를 내는 경기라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경기 시간 및 득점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득점에 관련된 내용, 득점 기록에 관련된 내용도 공부했었고, 네, 경기를 진행하다가 반칙, 그러니까 주의나 경고, 또 혹은 주의나 경고를 3번 이상 받아서 감점되는 경우까지 우리 공부했었습니다. 네, 승패를 따지는 것도 공부했었고요. 자, 이제 본 수업으로 들어와서요. 이제 4장에서는 그루핑이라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그루핑이라는 거는 한궁에는 없는 용어고요. 다트의 연습 방법에 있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다트 던지기에 대해서 다트 던지기와 한궁 던지기의 자세를 좀 비교해 가면서 그렇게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트와 한궁을 좀 섞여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마 편한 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트 자세입니다. 준비 자세는 첫 번째 스탠스가 있고요. 스탠스는 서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스퀘어라고 해서 정면으로 서는 게 있고요. Sideway라고 해서 완전히 측면으로 서는 방법이 있고, angled라고 해서 이제 한 발을 비스듬하게 45도 방향으로 서는 그렇게 자세가 있습니다. 어떤 자세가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본인한테 편한 자세가 좋은 겁니다. 네, 두 번째 그립. 이제 핀을 잡는 방법을 얘기하는데요. 전에 한궁에서 설명했던 거와 똑같이 여러분들이 나한테 편한 방법을 찾아서 그대로 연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한궁에서는 투구라는 우리가 한궁핀을 던지는 동작을 투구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다트에서는 throwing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우리가 던지기 전까지 한궁에서 조준, 준비, 투구 이런 단계가 있었죠. 다트에서는 aiming, take back, release, follow through 이런 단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밍이 되는데요. 영어로 돼 있어서 그렇지 조준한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그림에서 보듯이 핀을 잡고서 눈과 핀을 이제 내가 원하는, 내가 기준이 되는 어떤 목표에 맞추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던지기의 예비 동작이고요. 타겟점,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 어떤 포인트를 겨냥하는 거고요. 항상 일정한 목표 에이밍이 되도록 연습을 해야겠죠. 한궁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팔꿈치의 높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팔꿈치만 여러분들이 잘 컨트롤 하더라도 이 높낮이 좌우 이런 것들을 다 커버할 수 있거든요. 팔꿈치의 높이, 내가 어디에 팔꿈치를 항상 둘 건지 이런 기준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테이크백을 보시면 테이크백이라는 용어는 이제 우리가 조준을 했으면 팔을 뒤로 잡아당기죠. 마치 양궁에서 이제 활 시위를 당기는 것처럼 이제 팔을 뒤로 잡아당기는 동작을 테이크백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테이크백은 throwing의 시작이라고 부르고요. 사람마다 다른 테이크백의 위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어떤 갖고 있는 힘이 다르고 뭐 신체적인 조건, 키가 크다든지 작다든지 뭐 이런 조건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릅니다. 하지만 과도한 테이크백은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과도하게 테이크백을 하게 되면 근육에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게 되면서 우리가 위로 많이 뜨거나 산탄이라고 해서 내가 겨냥한 쪽이 아니고 그 주위로 막 흩어져 방향을 오차가 생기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과도한 테이크백보다는 우리가 가볍게 나의 그 근육이 경직되고 있구나, 준비되고 있구나 이런 느낌만 받을 수 있을 정도의 테이크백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테이크백을 하면서 팔꿈치가 들리게 되면 내가 기껏 조준 에이밍에서 맞춰놓은 그 높이나 방향들이 틀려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테이크백을 할 때는 팔꿈치를 고정시키고 이 팔꿈치 윗부분, 상완 부분만 이용해서 테이크백 한다는 느낌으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릴리즈라는 동작인데요. 좀 용어가 생소해서 그렇지 팔을 쭉 뻗는 동작, 한궁에서 우리가 스트레칭 동작이라고 했던 그 동작과 똑같은 동작입니다. 팔을 쭉 뻗어서 손에서 이제 핀을 놓아주는 행위를 얘기하고요. 이때는 팔을 쭉 뻗을 때 팔꿈치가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느 지점에서 내가 이 핀을 놨을 때 이 핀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더라. 요 기준을 잡기 위해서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팔꿈치를 어디로 뻗을 것인가, 좌우로 뻗지 않고 내가 겨냥한 지점으로 똑바로 뻗을 수 있도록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어느 지점에서 내가 이 핀을 놓아야 되는지 이 느낌을 찾아내시는 게 굉장히 릴리즈에서 중요한 연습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팔로스루. 팔로스루는 스로잉의 마무리 단계고요. 자연스럽게 손목에 스냅이 실리는 동작인데요. 네, 여러분들이 팔을 쭉 뻗으면서 핀을 놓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 손가락과 손목에 그 스냅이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과도하게 내가 스냅을 강하게 주기 위해서 손목과 손가락에 힘을 주게 되면 이때부터는 운에 맡겨야 돼요. 이 핀이 어디로 날아갈지는 진짜 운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힘을 쓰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그냥 가볍게 놓으시면 되고요. 가볍게 놓으면 자연스럽게 손목에 스냅이 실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네 번째 설명에 나와 있듯이 손목에 힘을 빼고 팔을 뻗으면 자연스럽게 스냅이 생깁니다. 그래서 팔로스루까지 네 가지 단계를 연습하시면 다트의 스로잉을 연습하게 되는 겁니다. 네, 한궁에서 조준 준비 투구 자세나 다트의 aiming, take-back, release, follow-through 요 네 가지 단계나 동작의 어떤 모양만 조금 다르고요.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던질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다트의 비행하는 궤도입니다. 그림에 나와 있듯이 다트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강하게 던지려고 해도 일직선으로 날아가지 않거든요. 이렇게 그림에 나와 있듯이 곡선을 그리면서 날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노리는 지점과 같은 높이에서 릴리즈를 한다 그러면 이 핀은 내가 목표한 것보다 과녁의 아래쪽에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릴리즈 혹은 투구할 때 이 놓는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어디서 놔야 되는지, 그리고 팔을 어디로 뻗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다트 던지기 방법까지 다 배워봤고요. 이제 그루핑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그루핑이라는 말은 우리가 그룹이란 말을 많이 쓰시죠? 이렇게 모여있는 거를 그룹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핀을 던져서 한 곳에 모으는 걸 그루핑이라고 합니다. 다트가 여러분들 다트나 한궁이 금방 싫증 나는 이유는 첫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여러분들이 이거는 실력이 아니고 운인 것 같아요. 이건 운이야. 이렇게 믿는 순간부터 싫증 나기 시작하거든요. 절대 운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다 컨트롤 할 수 있는 실력에 따른 종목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곳에 내가 이 핀을 던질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이 감각은 뭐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겠죠. 계속 연습해보고 내 자세가 뭐가 잘못됐는지 또 분석해보고 또 그걸 수정해서 또 해보고 잘 됐을 때를 기억하고 뭐 이렇게 여러 번 연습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감각이 아마 자라날 거예요. 자, 그래서 자신만의 기준 자세 설정하고요. 항상 같은 자세와 속도로 연습하기. 네. 그리고 그렇게 던지다 보면 처음에는 조금 중구난방으로 핀이 날아가겠지만 내가 자세가 일정해지고 던지는 속도 뭐 이런 것들이 다 일정해지면서 어느 순간부터 한 곳에 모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최종 목표는 뭐 1cm 이내에 세 발 모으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선수들의 기준이고요. 우리는 일단 과녁판을 이렇게 X자로 나눴을 때 피자 4조각이 만들어지죠? 네, 한쪽 피자 조각에 우리가 핀을 한번 모아보는 연습, 이런 걸로 그루핑을 목표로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5장에서는 방향 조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그루핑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여있는 핀들이 1점, 2점 이렇게 낮은 점수에 모여있다고 그러면 아무리 우리가 그루핑이 잘 돼 있다 하더라도 총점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모여있는 핀은 방향을 조정해서 내가 상하 좌우로 이동해서 10점 부근으로 그루핑을 시킨다면 굉장히 고득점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방향 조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향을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방향 조정은 왜 해야 하는 걸까요? 우리가 항상 10점을 노리고서 던지면 되는데 그 기준만 만들어 놓으면 될 텐데 굳이 방향을 왼쪽, 오른쪽, 위로, 아래로 이렇게 조정해야 될 필요성을 못 느끼는 친구들이 꽤 많습니다.
우리가 한궁이나 다트 경기는 점수를 더해서 총점이 높은 사람이 이기는 플러스 방식이 있고요. 또 101점, 201점, 숫자를 정해놓은 다음에 반대로 본인이 맞춘 점수를 빼가서 정확하게 0점을 만드는 그런 마이너스 경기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마이너스 경기 방법에서는 마지막에 남은 숫자를 정확하게 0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노리는 숫자를 맞춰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0점에 맞추는 연습보다는 조금 이런 방향을 조정하는 방법들을 좀 배우면 좀 더 다트나 한궁을 좀 더 재밌고 즐겁게 즐길 수가 있겠죠. 자, 상하 방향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팔꿈치 높이, 그립, 잡는 법을 얘기하죠. 릴리즈 포인트는 이제 여러분들이 핀을 던지실 때 핀을 놓는 위치가 위에서 놓느냐 아래에서 놓느냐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요. 테이크백, 손목 스냅, 던지는 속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좌우 방향의 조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스탠스, 릴리즈 시 팔꿈치, 오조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서 있는 위치가 잘못되어 있으면 눈으로는 10점 과녁을 보고 있지만 내 몸이 좌우로 잘못 서 있다면 아마 좌우 방향 맞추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 다음에 릴리즈 시 팔꿈치, 팔을 폈을 때, 곧게 폈을 때 10점 과녁을 향해서 내 팔이 뻗어 있느냐, 요거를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렇게 잘 뻗고 있는데도 좌우측으로 방향이 어긋난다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화살 조준하는 방법처럼 양궁 선수들이 바람이 불잖아요. 그래서 바람을 계산해서 10점 과녁을 정확하게 노리지 않고 바람을 계산해서 이 9점 과녁을 노리면 바람 때문에 10점으로 간다는 오조준 방법이거든요. 이런 방법들을 이용하기도 한답니다. 자, 이제 방향 조정을 하는 실제 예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자주 하는 팁인데요. 좌우 방향의 조정에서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귀찮아도 조준 동작 실시, 좌우 방향 설정의 기준, 팔의 방향에 집중. 선생님은 이 세 가지를 항상 명심하고 좌우 방향을 맞추는데요. 자, 그림을 보시면 이제 과녁판이 나와 있죠. 이제 10점 표적에 한궁 핀을 맞추고 선생님 눈과 이렇게 세 가지를 정렬을 시킵니다. 이걸 조준 동작이라고 한다고 했죠. 귀찮아도 이 조준 동작을 선생님은 꼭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 이 조준 동작 귀찮거든요. 팔을 앞으로 쭉 뻗었다가 잡아당기는 거 귀찮아서 그냥 처음 잡자마자 팔을 구부려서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 조준 동작은 좌우 방향 설정의 기준이 되거든요. 내가 곧게 뒤쪽으로 준비를 했다가 다시 노란색 10점 만점을 향해서 팔을 똑바로 뻗어주는 그런 방법이 되겠죠. 만약에 팔이 똑바로 뻗지 않고 잘못된 방향으로 간다면 이 빨간색 화살표처럼 좌우측으로 방향이 아마 오류가 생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던지실 때 팔을 뻗는 방향에 집중해서 던지시면 좌우 방향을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상하 방향의 조정인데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기준을 좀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자, 상하 방향 설정의 기준이 되고요. 그 다음에 팔의 각도에 집중을 합니다. 일단은 방향 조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속도를 다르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팔꿈치 높이를 다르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팔을 뻗는 각도, 이런 것들을 바꿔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선생님은 던지는 속도는 좀 일정하게 던지려고 노력을 하고요. 뻗는 팔의 각도에 집중을 해서 좀 연습을 하는 편입니다. 화살표를 보시면 검정색 화살표는 팔을 뻗는 각도, 빨간색 화살표는 핀의 비행 궤도를 의미하는데요. 선생님은 이제 연습 투구를 할 때 이렇게 10점 만점을 향해서 핀을 한번 던져보거든요. 팔을 뻗어주면 핀이 이렇게 아랫부분에 맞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기준을 하나 정하고, 그 다음에 정하는 기준은 과녁 위로 넘어간 부분을 목표로 해서 한번 던져보는 거예요. 그러면 과녁의 윗부분에 맞더라. 선생님은 이런 두 가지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은색 화살표 사이에 이 파란색 화살표 부분, 이 부분이 선생님, 이 부분으로 팔을 뻗었을 때 선생님은 핀이 과녁 안으로 들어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위아래 팔꿈치 높이라든지 뻗는 팔의 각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짝살짝 조정해서 상하 방향을 조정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참고로 해서 연습하실 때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들만의 상하 조정 방법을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 배웠던 한궁 던지기와 그 다음에 오늘 다트 던지기를 통해서 또 그 두 개의 차이점이 뭐가 있나 한번 알아봤고요. 그루핑과 방향 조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트나 한궁을 좀 더 즐겁고 재밌게 즐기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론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 이론을 기본으로 해서 이제 연습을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실제 경기나 이런 거 들어갔을 때 너무 이론적인 것만 머릿속에 복잡하게 생각하시면 근육이 경직되고 해가지고 잘 안 던져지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투구 선에 딱 위치했을 때는 이런 이론적인 것들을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연습한 그 연습을 믿고 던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에서 한 주 동안 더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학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